아멘. 433장 찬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 있오나 천지시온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찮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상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coughs> 않겠네. <coughs> 주지 않고 를 보호하시며 너의 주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예, 이 시간 성경 말씀은 레위기 19장 23절에서 30절까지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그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제4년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제5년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채 먹지 말며 복수를 하지 말며 술수를 행치 말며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치 말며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는 살을 베지 말며 몸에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 딸을 더럽혀 기생이 되게 말라. 음풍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공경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생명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며 악의 영들 틈타지 못하도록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한 종류는 은혜를 받고 은혜를 감사하는 자가 있고, 예, 은혜를 받으면서도 그 감사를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다시 말하면은 내가 혜택을 받았으면은 감사를 끝까지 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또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말은 참 하기 쉽고 또 글도 읽을 수는 있겠지만 실제 상황이라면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역사를 거슬려 올라가서 예수님 오실 때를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어가 보자 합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 제국을 팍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해방시켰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위대한 사람입니다. 예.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나라를 회복시켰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이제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뭐라고 말할까요? 야, 너 진짜 위대하다. 그 로마를 물리치고 내 이름으로 물리치고 너가 이스라엘을 회복했으니까 참 대단하다. 이 공로가 대단하다. 이 칭찬해 줄까요? 뭐라고 말할까요? 우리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사람들끼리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높은 이름을 가지게 되겠죠. 예수님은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자체가 어떤 이스라엘 특정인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온 지구 전체를 다 보고 있었던 겁니다. 어떤 나라 하나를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 나라, 예를 들면 그 나라를 회복시켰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천국 가겠습니까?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벗어나가지고 회복시키줬다고 해갖고 그 사람들이 천국 가겠느냐고요. 천국 가는 별개 문제입니다. 이 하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무 뭐 일거리도 아무 일도 아닌데 하나님이 나타나서 개입하겠습니까? 문제가 있어야 돼. 이 역사 일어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나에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누구든지. 예, 뭐 안 일어나시면 좋겠지만, 그래서 로마 시대에 한 사람도 하나님 믿는 자가 다 끊어져 버린 시대입니다. 다 어디를 찾아가야 돼요? 전부 다. 로마라는 수단을 준 겁니다. 그래서 그 로마라는 수단을 가지고 모두 다 하나님을 찾아오라는 겁니다. 그런데 로마를 해방시키면 뭐 찾아갈 필요 없잖아요. 예, 우리 생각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23절을 보게 되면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무슨 열매에 무슨 할례가 있습니까? 예, 할례는 무슨 할례를 줍니까? <clears throat> 예, 그런데 오늘 여기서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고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이래놨습니다. 예, 과목을 심어본 사람은 알아요. 3년 되면 벌써 열려요. 나무에 뚝뚝뚝 열리기 시작합니다. 예, 아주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박영정 선생님도 과목 심어본 적 있습니까? 참 신기하죠. 3년 때 딱 열리면 그 기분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기분이 좋죠. 뭐 먹고 안 먹고는 그거는 떠나서 열매 열리면 그 즐거움이라는 건 기쁨이라는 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3년째 딱 열리고요. 4년째 딱 되면요. 지금 많이 열립니다. 이제는. 3년째는 그래도 그저 한 나무에 뭐 그저 한 5, 6개나 된 열이 되지만도요. 4년째 되면 엄청나게 열리죠. 진짜 막 열립니다. 예, 오늘 이 열리는 열매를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하느냐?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예, 3년이 지났어요. 아무것도 그 다음에 24절입니다. 시작.
제4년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예, 제4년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제가 여기서 딱 자리고요. 다른 곳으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예수님이 첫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첫 부활입니다. 부활하시고 이 땅에 살 동안에 아무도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안 돼요. 네. 이 첫 열매가 어디를 가느냐? 하나님께로 먼저 가야 됩니다. 네. 부활하셨다고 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성령이 누구의 역사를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첫 열매가 어디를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들어오고 난 다음에 그 익은 첫 열매, 그 익은 첫 열매가 성령으로 쫙, 이전에 성령으로 물이 엄청 많잖아요. 예, 쫙 천천만만에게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혜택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유익이라. 너희에게 유익이라. 육체로 같이 살아있는 것도 너희가 가지만 육체로 살아있어가는 너희를 영원한 곳으로 보내기 힘든다. 그러니까 내가 가는 것이 유익이라. 예, 유익입니다. 예. 자, 제4년 되면 어딜 가는 거예요? 제4년 되니까 아버지 나라로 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자꾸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림자로서. 그러니까 4년째 되면 뭐라고, 그 몸은 절대 안 된다, 묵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요, 요걸 또 거짓말해야 묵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막, 깜빡했습니다. 잘 몰랐습니다. 하면서도 이런 사람들이 생겨요. 예, 우리는 하지 말라고 하면 정상적으로 믿어진 사람 안 하면 돼요. 그런데 이것도 이유를 다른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24절 다시 또 한번 볼까요? 시작.
제4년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예. 아, 예. 그 다음에 제5년입니다. 25절입니다. 시작.
제5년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예. 그 열매를 어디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드렸기 때문에 그 나무의 열매가 풍성하게 앞으로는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 예, 우리 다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첫 것은 하나님께 드린다. 소도 그렇게 해야 되고 양도 그렇게 해야 되고 말도 그렇게 해야 되고 나귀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죠. 아, 이게 나귀니까 안 드려도 된다. 아니요. 나귀면 그 값을 쳐서 다른 하나님 다질 수 있는 것을 대신해서 드려야 됩니다. 나귀 드리는 게 아니고, 예, 당나귀를 드리는 게 아니고, 예, 그 어떤 것이라도 다 족속을 말하는 거죠. 예, 다 각각의 족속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언제, 예, 신약에 와서는 뭐 말소 돼지 각종 뭐 부정한 것이 다 정하게 해서 다 드리라는 겁니다. 신약입니다. <clears throat> 자, 25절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5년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예, 이 믿어지는 사람은요, 이걸 그대로 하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 사람이 3년에도 묵어버리고 4년에도 자기 다 먹고 난 다음에요. 예? 일부는 드리라 하니 또 일부는 드리겠죠. 예. 그리고 나도 뭐 드렸는데 왜 안 되나 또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그냥 온전하게 하진 못했다. 예. 부정적으로 했다. 예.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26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채 먹지 말며 복수를 하지 말며 실수를 행치 말며.
예. 25절 딱 넘어와서 26절 딱 넘어가는데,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채 먹지 말며. 예. 열매입니다. 열매, 열매. 예. 과목도 열매지만도 바로 모든 것입니다. 모든 각종입니다. 각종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과목을 심거든. 과목만 얘기했지만은요, 과목을 얘기했지만 각종 과목도 되지만 각종 또 뭐가 되는 거예요? 동식물도 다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이라도 모두 다. 오늘 여기서는 과목만 이고 과목만 되지 말도 실제로는 과목뿐만 아니라 모든 나귀 소도 다 해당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런데 26절을 딱 들어가게 되면요, 요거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 다 어지간하면 여기 다 걸리게 돼 있는 겁니다. 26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채 먹지 말며 복수를 하지 말며 술수를 행치 말며.
예. <coughs> 예, 보니까 무엇인지 피채 먹지 말며, 그 다음에 복수를 하지 말며, 술수를 행치 말며. 예, 위에 있는 말을 대변해주고 있는 말입니다. 복술이라고 하는 것은 복술입니다. 복. 예, 예, 예. 이 점치는 걸 말합니다. 복수를 하지 말며, 이 점치는 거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술수는 뭐냐? 내 목적을 이루려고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머리를 짜내는 겁니다. 예. 하락하면 하락하면 하면 되는데, 이게 하락하는 걸 빗게 가려니까 자꾸 이런 꼼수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게 술수, 자기 생각과 계책을 마련해서 하는 이런 행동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예. 이거를 우리 현대판 우리말로 하면 잔머리 굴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이런 사람 있잖아요. 주여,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 무슨 신들린 사람처럼 해가지고. 예. 아니, 가보면 그런 사람도 있죠. 예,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거지. 이거 복수를 하는 말은요. 예, 이요, 야, 이런 사람이 있어. 무슨 신들리나 귀신 들리나 말이야. 보면 아주 요런 복술, 요 점들린 행사에, 요 복술 점치 요런 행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정확하게 지금 찝어주고 있습니다. 왜요? 그러면서요. 아, 하나님께서 당신은 과실을 묻고 또 피채 묻어도 하나님 용서해 주실 거라고. 주여, 이게 요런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행동을. 예, 복술. <clears throat> 예, 마치 자기가 하나님께는 뭘 받아가지고 막 하는 것처럼 그런 행동하지 마라. 예, 모세도 하나님의 명한 대로 해야 되고 다윗도 하나님의 명한 대로 하는 겁니다. 예, 그 누구도 과외 없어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마음대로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도 기록된 것을 그대로 하는 겁니다. 기록된 것을 주여 아버지야 이렇게 절대 안 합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예수님도 목이 칼에 찔리고 뭐 창에 찔리고 못을 방다할지라도 기록됐으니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예, 빗기 가는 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위에 그 요런 거를 비끼 가려니까 복술도 나고 술수도 하고 다 이런 행동하지 마라. 예, 하지 말라는 겁니다. 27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머리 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치 말며.
예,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는 살을 베지 말며 몸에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무슨 무늬는 뭐 문신이죠. 예, 문신하지 마라. 예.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는 살을 베지 말며 몸에 무늬를 놓지 말라. 이는 여호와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예, 여호와니라. 이 몸에 하지 마라. 예, 몸에 문신 놓는 걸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신 놓는 걸 그냥 문신이라면요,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하지만요, 하나님 성전이라고 본다면요, 문신을 새겼다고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 교인들이 딱 왔습니다. 왔는데 여기다가요, 부처님을 딱 하나 그려놨어요. 들어오는 사람들이 딱 돌아가 보면서 말할까 문신을 그렇게 새겨놨단 말이에요. 교회 아닌데. 자, 기분이 좀 어때요? 예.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림을 잘 그린 사람인데 저어서 용이 한 마리 쫙. 왜요? 다음 세계는 우리가 중국을 점령하기 위해서 화가, 멋진 화가가 있어서 용을 한 마리 그렸다. 기분이 어때요? 예. 성전이라는 겁니다. 우리 몸은 성전에다 황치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신 좀 새기면 어떻냐고요? 아, 뭐 괜찮지. 그러시면 하나님은 싫어해요. 본인은 기분 좋을지 몰라. 요새는요, 이 세상이 말종이야, 진짜 말종. 여자들도 문신 새긴 사람이 있어. 아이고, 진짜 참, 예, 뭐라고 이야기는 할 수 없지만 세상이 말종이야, 말종. 여자들도 담배 피우고 있어요. 이렇게 딱 이거. 예. 그리고요, 그러잖아요. 옛날에 나이 먹으신 분, 한 7, 80 되신 분이 젊은 아이들 보고 <clears throat> 야, 담배 어른들 피우지 마. 그 말 했다고 아이들이 노인을 뚜리 패기도 하고. 예. 참 세상 말종이야, 말종. 문신을 새기지 않아나 술을 믿고 비틀거리지를 않아 여자들이. 예. 물론 남자도 하면 안 되겠지만은 말입니다. 예.
예, 문신하지 마라. 자, 문신해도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시작. 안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영이 딱 임했을 때는 하나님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 거 딱 보니까 이게 황치를 해가지고 말이에요. 이게 온몸에다가. 예? 아니, 그냥 기분이 나쁘죠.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 예, 나는 여호와니라. 무늬를 놓지 말라. 예. 자, 29절 또 보겠습니다. 시작.
내 딸을 더럽혀 기생이 되게 말라. 음풍이 전국에 펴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예, 뭐 다른 말 같지만 내 딸을 더럽혀 기생이 되게 말라. 기생. 예. 기생은 알잖아요. 기생은 뭐 술 팔고 뭐 이 남자 저 남자 뭐 하고 이런 게 기생인 줄 아는데, 원래 기생이라는 단어는요, 기생충은요 붙어 사는 거 있잖아요. 예, 붙어야만 살 수 있는 거. 이거를 기생충이라 그래요. 기생이라 해요. 그래, 기생은 붙어 사는 거. 예, 붙어서 사는 거. 기생, 자기 자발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예, 우리 가잖아요. 기생. 예, 같은 글로벌 시대는 다 기생들입니다. 기생. 기생하면서 살아가는, 같이 붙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자동차 공장에서도 하나가 다 나오잖아요. 그것을 우리는 글로벌다, 뭐 협력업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예. 근데 왜 하나님은 독립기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다 독립기관, 우리 다 국회의원들이라고. 국회의원은 독립기관이라고 그러잖아. 그 말 들어봤어요? 예. 우리가요, 성령이 임하면 다 독립기관입니다. 예, 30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공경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예, 아, 끝에 가서 왜 내 성소 이야기 갑자기 나옵니까? 예, 할례 받지 않은 과일을 먹는 자도 못 들어오고, 음풍을 하는 자, 기생된 자도 못 들어오고, 기생과 합한 자도 못 들어오고. 그 못 들어오는 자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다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속죄제, 속건제를 다 드려야 또 들어오는 겁니다. 예, 죄를 지으면 끝나는 게 아니고 그만한 대가를 다 지불 다 해야 돼요. 예. 자, 23절에서 30절까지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근데 왜 들어갔어? 너희가 지금 아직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들어가기 전에 미리 한번 다 들어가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들어가기 전에 전부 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기 전에 율법으로 계속 이 강대상에서는 목사님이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왜? 가르치다가 성령이 임하면 그대로 집행해 가야 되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오늘 이제 주일 지나고 나면 이제 부흥회가 시작되는데 제가 걱정거리가 있는데요. 우리 김경리 군사 힘이 많이 올라왔습니까? 똑같아요? 어때? 한번 솔직하게 한번 해봐요. 힘 많이 올라왔어요? 아, 힘이 없어서 죽겠다 하면서. 그럼 하나님 힘을 쫙쫙 빼보는 거예요. 예, 니는 만날 거라고만 살아라 하면서 힘이 없어요. 예, 그러면 살도록 만드는 거예요. 예, 본인 스스로가 그 길로 택하면 안 돼요. 힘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입에만 붙으시면 안 돼. 예. 그리고요, 예, 모든 사람에게요, 다 선을 베푸는 걸 해야 돼요. 예. 왜? 하나님이 우리 약국에 가게 되면 약을 지어주잖아요. 예. 하나님도 약 지어줄 때 뭘 약을 지어주느냐? 원수도 붙이주고 살살 붙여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을 계속 치도록 만드는, 자꾸 그것을 이기면 한 번씩 이길 때마다 내 몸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걸 칠 때마다 나는 자꾸 쓰러지는 거예요. 양약이라면 양약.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누가 기쁘게 여기는 사람 어디서 뭐 한 번 시험 칠 때마다 사람이 오장육부가 다 끓고 내렸는데 본 세상 사람들 이 약국 약 문제가 그래요. 머리는 어떻게 또 드라이 한번 해야지 드라이. 예. 한복 입는데 머리 이래만 보기 싫잖아. 박자가 맞잖아. 예. 그 하얀 머리를 한다 할지라도 그죠? 최대한 뭐 드라이만 해도 되잖아. 예. 그래서 하고. 예. 어떻게 찬송가는 어떻게 준비 그 곡은 선정됐어요? 예. 혼자 하는 거 몇 명이서 하는 거예요? 예, 혼자 하세요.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아니, 원래 딱 첫 번째 딱 하면서 다 엎드려 울도록 만들어. 예, 기도 많이 하세요. 하고 진짜 안 해봐야 힘 줍니다. 예, 힘주고, 예, 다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갈 때는, 다시 제2의 인생을 살아갈 때는 내가 주를 위하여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할렐루야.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며 또한 깨닫는 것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